Octopus가 뭐냐, octopus. 문어죠. Scare는 뭐죠? 무섭게 만들다고 트릭은 속이다죠. 그것의 적을, 적을 속인데, 아, 모르죠. 속인지 무섭게 하는지. 다른, 다양한 방식으로, 다른 방식으로. 또 모르겠고, 네, 그 다음에, 문어는 숨을 수 있죠. 뭐, 뭐 없이. 어딘가로 가는 거 없이. 그리고 그것은 뭐해? 방식을 바꾸죠. 어떤 방식? 그것이 보이는 방식을 바꾸죠. 그래서 그것이 보이질 수 않게. 그러면 트릭으로 가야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문어는 보일 수 있는데 뭐처럼 보일 수 있어? 어, 돌처럼 보일 수 있고, 과일처럼 보일 수 있고, 또 뭐처럼 보일 수 있어? 모래처럼 보일 수 있죠. 그것은 빨개질 수 있고, 오렌지색, brown, black, 그리고 어, white, gray로 될 수 있죠. 네, 뭐 했을 때? 어, 위험에 처했을 때, 위험에 처했을 때, 그것이, 그러니까, 여기도 when 다음에 지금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된 거죠? 그것이 위험에 있을 때, 문어는 shoot out. 잉크의 구름을 shoot out 할 수 있단 말은 뿜어낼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잉크는 동물들, 어떤 동물들, 공격하고 있는, 이 문어를 공격하고 있는 동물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 유혹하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뭘까요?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죠. 그지? 자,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는 거지. 네, 뭐 하기 위해서? 빠르게 뭐 하기 위해서? 빠르게 어, 벗어나기 위해서 문어는 물을 어떻게 take in 흡수하죠. 빨아들이죠. 그리고 나서 그것이 포스 물을 내뿜는 거지. 뭐로부터? 입구로부터. 그래서 몸에. 아, 그래서 이게 도치된 문장이죠. 얘가 주어고 얘가 얘가 동사고 얘가 주어죠. 그리고 octo, octopus가 뭐 하는 거야? 무브 어웨이. 벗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어는 뭐 할 수 있어? 바위를 사용할 수 있지. 뭐로서? 탈출로로서. 또한 그것은 부드러운 몸을 집어넣는 거죠. 어디로? 작은 공간으로, 바위 사이에. 거기서 그것은 찾을 수 있는데 뭘 찾을 수 있어? 어, 안식처를 찾을 수 있는 거죠. 피난처를 찾을 수 있는 거지. 짝을 찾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상, 상어도 없고 dolphin도 없고 저, 그 뱀장어도 뭐 할 수 없어? 그것을 따라갈 수 없는 거죠. 네. 그래서 다음 몇 번이니 그러면? 사 번. 맞니?